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좀. 아, 진짜.
아, 갑자기 현타가 진하게 오네.
굿즈 미쳤어. 이거를 해보려고 해요. 내 위시는 마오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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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마오? 어? 뭐야? 뭐지? 진시 좋은데 <laughs> 좋은데요. 아, 왜 마오마오 안 나와? 마오마루 바로 옆에 중화풍의 노래가 나와요. 대박이야. 더워, 나 지금.
なしさんばんでお呼びしますね。得点です。お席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우와. 대박, 대박. 굿즈 미쳤어, 굿즈. 뭐야, 이 거울은? 우와.
아, 이건 예쁘다.
어, 예쁜데 나 이거 사야겠어.
하는 거냐고?
아, 지금 큰일 났다. 완전 쬐그만해? 아크릴 스탠드가?
귀엽다.
어디 보자.
어, 너무 귀여운데요? 완전 귀여운데?
귀엽다. 걔네 뒤에 나오는 애들이야.
응. 아, 진짜?
어, 마오마오 친구들이야.
얘 걔잖아, 얘.
어, 샤오란. 어, 걔랑, 어, 징징대는 애.
그, 뭐 먹는 애. 맨날 뭐 먹던데?
근데 마오마오 하는 애 있어. 맨날 먹는데. 아, 이거 진시네. 나 아까 가차했는데 진시 나와가지고.
어. 어. 언니의 사랑은 진시예요?
저번에도 어?
언니의 사랑은 진시야?
아니, 난 마오마오지.
언니 마음이야.
난 마오마오지 무조건.
키링이 너무 귀엽다.
아, 그러니까 키링 뭐야?
키링 짱 귀여워. 어, 인기 많네.
뭐가 솔드 아웃이야? 아크릴 스탠드? 진시랑 마오마오?
밀어도.
미러도. 아, 말도 안 돼.
아, 맞네.
아, 짜증나. 아, 이거 살까?
이건 뭐야, 언니?
이거 그냥 아크릴 블록이야.
어디에다 뭐 붙이는 거야?
아니, 그냥 이렇게 세워두는 거지. 그냥 전시, 전시.
덕후의 세계 동의할 수가 없구만. 아이씨, 쉽지 않네.
아, 이거. 우와.
어, 뜯어보는 거예요?
어, 이거 우리 랜덤이야.
오케이. 언니 이거, 이거나 이거 그 중에 하나.
그래.
아니 두 개, 이거 두 개 시키, 시킬까?
그래, 이렇게 하나씩 시키고, 왜냐면 이걸 갈아야 되거든.
어.
여기 한약방이어서 갈아야 되고, 음료 뭐 할래?
언니 이거, 이것도 다 보고 왔어?
어, 나 이미 다, 야, 나 정독을 다섯 번 했어.
<laughs> 야, 이씨. 메뉴판 정도 미쳤냐고. <laughs>
아니, 메뉴 한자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러면 아, 지금 더워가지고 아이스 마셔야 될 것 같아, 나.
나도, 나 너무 더워, 지금.
그렇지? 그렇지, 언니?
아, 오사카 덥구나.
응.
나는 마오마오를 먹을래.
아, 마오마오.
응, 아오링고 소다.
아, 이게 있는 거구나.
응. 너 진심 먹어.
진심. <laughs> 언니 가자. 이렇게 가자. 두 개만 가자.
가, 그래, 이렇게 하자.
진심 걔 오타쿠 같네. 내 자신 시켜볼게요.
어, 주문 한 개당 오리지널 코스터 랜덤을 또 준대.
언니 가져가라고.
제발, 마오마오, 마오마오, 마오마오.
<laughs> 좀 미치겠다 진짜. 그러면은 이거죠? 이거 하나랑 하나는 초콜릿?
응, 응. 그래, 초콜릿 먹어보자. 그 초콜릿 나온 화도 봤어? 미약?
초콜릿?
어.
어, 그거 뭐지?
그거 먹고 막 취해가지고 그거요.
아, 그, 아, 그 약간 좀 이상, 이상한 거.
어, 그 이상하지?
아니, 내가 근데 그걸 보는데 이게 아무래도 십삼 세가 아닌데 맞냐고 진짜.
어.
애들 놀랜다고.
아, 좀 뒤로 갈수록 더 야식거리하다고. 아주 빅 이벤트가 있다고? 개구리 이벤트가 있다고?
성 시켰다.
아, 좋다, 좋다.
コースターふたつです。
아, 고자이마스.
失礼します。
코스터! 동시에 우리 오픈하는 거야?
오픈해요 언니?
어, 동시에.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아, 이거 시스인데, 마오마오 나중에 나오는 친구고, 진시 나왔네?
어, 얘는 누구예요? 어, 징징대는 친구 아니지?
어, 아니야. 얘는 똑 부러져.
징징이 아니야? 아, 언니 근데 진씨가 마오마오 좋아하는 거 맞아요? 좀 약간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 같던데?
너 지금 어디 보고 있는데?
그렇잖아. 다른 여자애들은 다 막 진씨잖아 막 이러는데 <laughs>
아, 나 너가 이러는 거지?
막 이러는데 이, 친- 이 친구 혼자 사, 쫙 식어가지고.
아, 진짜 웃겨. 그니까. 그런 고양이 같은 매력에 빠져버렸지, 진시가.
그래, 인정이다.
어. 아, 안 돼, 빠지면 안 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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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어머.
すいません、よかったです。石の中入れて、あの、ゴリゴリして好きなものにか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아, 고자이마스. 고리고리. 고리고리. 귀엽다.
언니 하는 걸 내가 찍어줄게요.
와, 귀여워.
어쨌든 코스 하나 더 왔네.
와, 또 나왔네?
이따가 열어보자고.
와. 제발, 제발, 마오마오. 음, 딤섬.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근데 그 후기 보니까 맛있대. 아, 간장향이 아주 세게 온다. 가져왔거든.
어, 귀엽다, 근데.
귀엽지?
어, 귀여워. 어, 마오마오. 주근깨.
어, 주근깨. 아, 진짜 귀여워.
여기다 세워놔요, 언니.
어, 세워놔야 돼.
こちらのコースターです。では失礼します。
와, 맛있어 보여.
마오마오가 그 만든 미약이네.
어, 마오마오 완전 미약이야. 저거 먹어야지, 당연히. 내 유에스제이 왜 가는데? 그, 나 그냥, 나 해리포터고 미니언즈고 뭐 유기인즈고 나발이고 그냥 마오마오 보러 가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나 저번에 갔을 때 없었는데? 아니야, 못 본 거겠지.
너 못 본 거야.
아, 내가 관심.
야, 이거 해보자, 우리.
오케이.
잠깐만요.
자, 어.
하나. 아, 좀. 아, 진짜.
예.
아, 아, 음료를 하나 더 시켜야 되나? 아, 나 진짜 마오마오 갖고 싶다고.
진심이네, 이 언니.
아, 마오마오 갖고 싶다고. 마오마오.
너 네 개 다 줄 테니까 마오마오 한 장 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자.
아, 되겠냐고. 아, 진짜 한약방 같아.
그니까.
아, 컨셉 미쳤다.
근데 진짜 잘 구현해놓긴 했다.
어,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우와, 대박, 대박. 아, 카모마일이구나.
언니, 이렇게 해서 넣는 거.
우와.
넣어볼게요.
어, 넣어봐, 넣어봐.
아, 갑자기 현타가 진하게 오네, 또.
야, 진시 빼, 진시, 진시 젖으면 어떡해.
진심. 언니, 근데 이건 진짜 잘 샀다. 얘 너무 귀엽다.
아, 그거 가차로 뽑은 거야.
응. 아, 뽑은 거예요?
어, 가차야.
근데 이거 어떻게 <laughs> 한 번에 나왔어?
아니, 처음에 샤오란 그 징징이가 나왔고,
어. <laughs> 징징이.
그 다음에 마오마오가 나왔고, 그리고 진시는 우리 말고 또 마오마오 뽑으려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십 번 정도 시도한 사람이 있는데, 결국에는 마오마오 포기하고, 그래서 내가 뒤에서 있다가 혹시 진시 저한테 팔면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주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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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대박이지 않아?
역시.
오.
오. 짠짠한 느낌.
짠짠.
응. 먹어봐, 김성.
음.
맛있어?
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오사카에서 여기 방문한 한국인 우리가 최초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그치?
응. 아니, 이런 데서 이런 걸 하는 걸 더 모를 것 같아. 근데 이거 인기 많아요, 언니? 이, 이 애니메이션?
약 원나블 정도는 희망사항이고 나는 인기 많다고 생각하는데
응.
그러니까 이런 거 하고 막 삼 기 확정되고 극장판도 나오겠지? 원작 소설이 대박쳤어. 내 걸 리디 내 걸로 봐. 나 정건 있으니까 내 걸로 봐.
그렇게까지?
진짜 이거 너무 재밌다니까.
나 이거 좀 뿌려 먹어봐야지.
맛있는데? 응.
내가 손으로 해도 돼, 언니?
응. 그거 다 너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어, 막 해도 돼. 어때? 묘해?
응. 뭔가 되게 중국스러워졌어.
그래? 묘묘해?
중국, 중국 맛이 됐어. 근데 얘는 또 뭘까?
어, 얘를 어디다 뿌리는 거야 또?
맛있게. <laughs> 뭐 하나 먹는데 쉽지가 않아. <laughs> 대충 먹자.
응, 대충 먹어, 이씨. 몰라, 그냥 이 이름도 뿌리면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언니. 가자.
가.
가, 가. 여기다 뿌려볼까, 언니? 나머지는?
응. 근데 우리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오랜만에 만난 것 같지 않아, 씨.
오랜만에 만나. 그냥
어, 너무 웃기다.
진짜 오랜만에 만난 감이 없네, 언니. 늘 그렇듯.
어, 늘 그렇듯.
음, 남아 초콜릿.
나만 줄 거야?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달달하다.
그거라도 살까? 그래도 기념인데? 진시는? <laughs> 이거 해야지. 이거 도파민, 도파민. 랜덤이니까. 일단 한 개만 해볼까?
<laughs> 모른다, 또.
이거. 아씨, 밀어. 아쉬워. 뭐랑.
진식?
아, 진시를 사 말아. 아, 진시 됐어. 저 코스터 나왔잖아.
그래.
어, 왜?
네가 즐거웠으면 되었다. 아, 이거 뭐 써있네. 약초 뭐라고 써있네.
開店時間になりますので、ご退店お願いします。
언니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 마오마오. 무조건 마오마오. 왜, 너 봤어?
하나, 둘,
네? 짜잔.
<laughs>
언니 드디어 마오마오.
드디어. 어, 드디어다.
마오마오. 언니 근데 진짜 진시자리.
진짜.
한 번에 빠지셔서 진심한 줄 알았어.
어? 진짜 진심만 나와.
보조? 돈.
감사합니다.